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사회적경제 정책추진단 부단장을 맡고 있는 한신대학교 장종익 교수입니다. 저희 경기도 사회적경제 정책추진단은 경기도 행정, 민간 전문가, 그리고 현장의 활동가, 그리고 공공기관이 함께 모여서 이 도민의 삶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는 사회적 경제 정책 방안을 지난 오 개월 동안 숙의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 왔습니다. 어, 소상공인 분과, 그다음에 보육 아동 돌봄 분과, 어르신 돌봄 분과, 그다음에 사회주택 분과, 그리고 사회적 금융 분과, 운수교통 분과 등 여섯 개 분과로 나누어서 이, 이 활동을 해왔는데요. 아, 이 분과 모두가 아, 도민들의 삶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어, 현장 삼십일 개 시군 행정과의 어, 협력, 또 현장 주체와의 그 협력이 매우 필요하고 지혜를 구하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현장과의 만남이 지연되면서, 어, 고심 끝에 온라인으로 토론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회적 경제 정책 추진단 이 정책 제안 토론회 사회적 경제 새로운 길을 찾다라고 하는 이 주제로, 어, 진행되는 이 토론회에, 어, 발표자뿐만 아니라 열아홉 명의 이 패널 토론자도 모셨습니다. 아, 관심 있는 분야에서 현장에 그 활동하고 계시거나 살고 계신 그런 분들은 도움이 될 만한 정책 제안을 많이 많이 가져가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적 경제 정책은 시군 현장에서 환영받지 못하면 사상누각이라는 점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에 아, 많이 부족하지만 좋은 질문, 음, 그리고 따가운 비판, 그리고 새로운 제안을 채팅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어, 경청하겠습니다. 어, 이재명 지사의 경기도 정책은 현장의 참여와 지지를 바탕으로 추진됩니다. 부디 많은 시청과 경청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온라인 정책 토론회에 맞추어서 많은 분들이 축하와 지지, 어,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축사를 보내주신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조광주 경기도의회 경제노동위원회 위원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토론회를 주최하신 이한주 경기연구원 원장님, 어, 그리고 오늘 생중계를 위한 이 장소 등을 협조해 주신 김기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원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음, 그리고 조광주 위원장님, 이한주 원장님과 김기준 원장님의 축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경기도 사회적경제 정책추진단의 정책 제안 토론회 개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코로나십구는 평소 무심하게 지나쳤던 공동체의 가치와 사회적 연결의 중요성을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코로나십구 전과 후로 세상이 크게 나뉠 거라고 말들 하는데 저도 그러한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심각한 위기처럼 보이지만 또 달리 생각하면 큰 기회이기도 합니다. 연대와 협력의 가치를 담고 사회적인 연결을 강화한다면 사회적 경제 부흥의 새로운 길이 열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토론회가 매우 기대됩니다. 그동안 민과 관이 함께 지혜를 모아 개발한 귀중한 정책들이 사회적 경제의 미래를 앞당기는 밑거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좋은 정책들이 잘 실현될 수 있도록 저도 세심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토론회 준비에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경제노동위원회 위원장 조광주입니다. 사회적 경제 정책추진단에서 개최하는 정책 제안 토론회 사회적 경제 새로운 길을 찾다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응원합니다. 오랜 시간 경기도와 민간, 공공기관이 함께 모여 수계했던 내용을 제안하는 자리인 만큼 그 의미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사회적 경제 정책추진단의 노력에 도민의 아이디어가 더해진 멋진 정책 제안으로 숙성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천 년대 전후로 사회적 경제가 정책 영역의 중요한 부분으로 성장해온 것은 그 역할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회적 경제의 역할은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습니다. 코로나 등으로 더 어려워진 소상공인의 문제, 저출산 고령화로 심화로 인한 아동과 노인의 돌봄의 문제, 인간다운 삶의 기본적 권리에 속하는 이동권과 주거권의 문제 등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한 우리 사회 문제들입니다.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경기도는 좀 더 많은 아이디어를 구하고 더 많은 도민들이 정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더 이상 정부는 홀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과거 많은 사람들이 착각했던 것처럼 시장만으로 새로운 사회 해법을 만들어 갈 수는 없습니다. 새로운 사회는 새롭고 혁신적인 방법이 제안되고 수행되어야 합니다. 사회적 경제는 이와 같은 사회혁신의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회혁신의 새로운 길을 만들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주체의 참여가 요구됩니다. 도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이번 정책 제안 토론회와 같은 시도들이 이어질 때 그러한 부족들이 조금씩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을 경기도의회도 함께 하겠습니다. 경기도 사회적 경제 활성화, 새로운 경기도를 만들기 위한 혁신의 길, 경기도의회가 함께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통해 새로운 길을 성공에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회적 경제 정책추진단의 정책 제안 토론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보다 발전된 정책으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경기연구원장 이한주입니다. 그 코로나 십구 때문에 얼마나 고생들이 많으십니까? 전 세계 그리고 전 나라의 국민들이 다 함께 고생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도 당연히 그러겠지만 우리나라도 일찍 시작한 탓에 또 일찍 시련을 겪었고, 이제는 국민들 여러분들과 그 다음에 정부와 혼연일치가 돼서 전 세계의 모범이 되는 방역국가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공동체에 대한 소중한 인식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나 돌이켜보면 우리 사회에는 코로나 이외에도 수없이 많은 시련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지난 수십 년간 진행되었던 양극화 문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우리 사회에는 노인, 약자, 어린이 등 아직도 우리 사회가 끌어안고 포용해야 될 대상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런 우리 사회의 포용성을 확대하고 우리 사회의 개방성을 증가시키는데 아직도 우리는 할 일이 참 많습니다.
한국 사회가 직면한 많은 문제들을 그동안 우리는 몇십 년 동안 사람이 중심인 경제, 사회적 경제로 해결하려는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코로나로 잠시 잊혀졌지만 이번에 사회적 경제 정책 추진단은 정책 제안 발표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경제 새로운 길을 찾다 라는 주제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이 발표회는 완성된 정책을 발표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본래 사람이 중심이고 어, 그리고 또 사회적 관점을 가진 그와 같은 경제는 누가 무엇을 완비해서 어디에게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주권자 여러분들, 우리 사회 공동체 여러분들이 모두 모여서 함께 생각하고 함께 고민해서 함께 풀어가는 경제 영역을 말합니다. 사회적 경제 정책 추진단에는 소상공인, 노인 돌봄, 아동 돌봄, 교통, 운수, 그리고 사회주택, 마지막으로 금융에 이르기까지 많은 주제별로 전문가들이 모여서 그동안에 고민들을 하였습니다. 이번에 발표회가 이 여섯 개 분야에서 커다란 나무로 자라기 위한 씨앗이 되었으면 하는 겁니다. 경기도에서는 지역사회와 풀뿌리에서 시작된 다양한 실험들을 정책적으로 고민하기 위한 협치 모델을 제안할 겁니다. 경기도 사회적 경제 정책 추진단은 경기도와 민간 사회경제 전문가, 그리고 현장 활동가, 그리고 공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 가치의 창출을 하는 데 있어서 일선에 있는 공공기관이 함께 새로운 사회 문제의 해법으로서 노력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회적 경제정책을 논의했던 숙의와 공론이 더욱 활성화돼서 우리의 문제가 우리로서 해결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번에 코로나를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파이팅!
반갑습니다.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장 김기준입니다. 오늘 정책토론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그동안 애써주신 정책추진단 분과위원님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정책추진단 총괄을 맡으신 경기연구원 이한주 원장님을 비롯한 정책추진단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지금은 공정과 협력을 기초로 하는 사람 중심의 경제, 바로 사회적 경제 활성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간 정부에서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법적, 제도적 체계를 갖추고자 많이 노력해왔습니다. 이제는 사회적 경제를 통해 협력성장, 포용성장을 실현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토론회에서 사회적 경제 기반의 정책 제안들을 공유하고 소상공인, 교통운수, 사회주택, 노인돌봄 의료, 아동돌봄, 금융분과 분야에서의 뜻깊은 논의가 진행되길 바랍니다. 우리 경제가 위기를 극복하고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정책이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회적 경제 정책 제안 토론회에 축하와 응원의 말씀을 해주신 이재명 지사님, 어, 조광조 위원장님, 어, 이한주 원장님, 그리고 김기준 원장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잠시 후부터 경기도 사회적 경제 정책 추진단 정, 음, 정책 제안 토론회 사회적 경제 새로운 길을 찾다를 시작하겠습니다. 각 세미나는 이십 분간의 주제 발표, 어, 패널 토론, 그리고 질의응답 등으로 진행됩니다. 각 세미나에 앞서는 해당 주제를 담당하시는 경기도 실국장님들께서 세션별 축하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정책추진단의 수기 과정에 큰 힘을 보태주신 경기도청의 실국장님들께, 어, 이 자리를 들어, 어, 빌어서 자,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까지의 수기 과정에서 도출된 정책 제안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긴 시간 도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